근데 이때 내가 하체를 올바르게 백스윙 가는 방향 그리고 다운스윙 가는 방향으로 써주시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스윙을 하셔야 이런 스윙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처음에 시작하실 때 안녕하세요, 프로레슨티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일명 송아지 스윙, 하체가 이렇게 올바르게 따라오지 못하고 하체를 일부러 이렇게 잡으면서 스윙을 하시게 되면 송아지 스윙이라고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레슨을 준비를 했습니다. 올바르게 하체를 사용을 하시면서 스윙을 할 수 있게끔 스윙을 만들어 드릴 텐데요. 이런 스윙이 왜 나오냐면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골프를 처음 배우실 때 백스윙을 스타트할 때 머리와 하체를 너무 잡으려고만 하다 보니까 이 클럽은 나, 가야 하고 내 몸은 잡히려고 하다 보니 내 스윙이 이상하게 변해버리는 거죠. 근데 이때 내가 하체를 올바르게 백스윙 가는 방향 그리고 다운스윙 가는 방향으로 써주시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스윙을 하셔야 이런 스윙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일단은 하체가 아니고 삼각형, 내가 잡고 있는 삼각형이 먼저 움직이는 건 맞아요. 근데 이때 삼각형 takeaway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내가 체중을 오른발 뒤꿈치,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보내주시면서 하체도 회전을 이렇게 같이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하체를 takeaway 이후에도 계속 잡아놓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음, 하체는 반대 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가버리는 이런 이상한 하체 모양이 나오시게 되는 거죠. 이때 제가 해보면 내 채는 가볼, 가려고 하고 내 하체는 잡으려고 하면 내 체중이 왼쪽에 이렇게 실리게 돼요. 이렇게 되시는 게 아니고 내 하체도 체중이, 채가 가는 방향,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로 이렇게 회전되시게끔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 이렇게 클럽을 골반에 대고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신데, 내가 백스윙을 시작할 때 어깨 회전과 동시에 골반도 같이 회전한다.
골반이 같이 회전되면서 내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실리게끔 이렇게 해주셔야 하체는 오지 않고 상체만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송아지 백스윙을 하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백스윙을 처음 시작하실 때는 삼각형이 먼저 움직이시는 게 맞아요. 이때 하체가 이렇게 먼저 출발하시면 안 되겠죠. 이때 삼각형이 먼저 출발하고 채가 올라갈 때 내 골반, 어깨와 골반이 같이 회전되면서 체중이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이동이 된다. 내가 체중을 일부러 옆으로 밀어서 옮기는 게 아니고 회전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체중이 옮겨지는 걸 느끼셔야 되는 거죠. 이때 우리의 목표는 회전이에요. 내 어깨와 내 골반이 같이 회전된다라는 걸 느끼셔야 되고, 자, 삼각형이 움직였어요. 이때 채가 올라가면서 어깨 회전, 골반도 같이 회전 시켜주셔야 올바르게 내가 등지고, 내 타겟을 등지고 백스윙이 되면서 골반도 같이 회전이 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때 팔로스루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채를 보내는데 골반은 따라가지 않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골반이 빠져버리면서 클럽만 이렇게 보내버리는 이런 스윙을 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골반도 타겟 쪽으로 자꾸만 가려는 힘을 써주셔야 돼요. 이때 백스윙 후에 내가 배꼽, 내 배꼽을 타겟 쪽으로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고 다운스윙을 하시면 하체를 좀 더 잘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하프 스윙에서 보여드릴게요. 하프 스윙에서 내가 배꼽을 타겟 쪽으로 힘껏 보여준다. 배꼽을 보여준다라는 느낌. 하프에서 배꼽 보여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거죠. 자, 제가 한번 공을 치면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백스윙을 하실 때 클럽을 움직였으면, 삼각형 움직였으면 가슴 회전하면서 어깨 회전하면서 골반도 같이 회전시켜야 되는 거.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회전하신 다음에 내가 이렇게 채만 보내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배꼽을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힙을 내민다는 느낌, 골반도 같이 회전이 들어가죠.
백스윙 하신 다음에 배꼽을 보여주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스윙하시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골반이 빠져버리는 이런 스윙을 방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일명 송아지 스윙. 내가 어, 골프를 배우실 때 머리와 골반을, 하체를 너무 잡으려고만 하다 보니까 클럽이 가는 방향대로 어, 채, 골반이 자연스럽게 쓰이지 못하는 이런 현상을 말하는데요. 그때 순서를 알려드리면 삼각형 움직이고 내가 어깨가 도는 방향으로 골반도 같이 회전을 해준다. 이때 하나, 골반과 어깨 같이 회전, 둘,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해주시고요. 마지막 팔로스루 지나갈 때도 내가 채만 이렇게 던져지는 게 아니라 백스윙 후에는 골반, 내 배꼽을 타겟 쪽으로 보여준다는 느낌. 음. 이런 식으로 배꼽을 보여주는 느낌으로 하셔야 골반이 이렇게 뒤로 빠져버리면서 음, 채만 가는 이런 스윙을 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옆에서 보여드리면 백스윙일 때도 골반 회전, 다운스윙 시작하면서 배꼽 보여주기, 이런 식으로 스윙을 자꾸 연습을 하셔야 올바르게 하체를 같이 사용하시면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제가 백스윙, 다운스윙 하면서 골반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려드렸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레슨티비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s.